와, 앵크스는 안 나오는.
야, 근데 비행기도 씨, 방탄 카메라 개사기인데?
야, 그럼 이거 중앙에 문 열어놓고 나가서 방탄대 설치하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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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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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되나? 그니까 그 날개 쪽 날개 쪽 밖에 설치 안 됨?
아이 아이 에바임.
그니까 밖에 설치 안 되냐고.
죽음 죽음 죽음.
그니까 밖에 설치 안 되냐고.
그건 모르겠어요. 아마 되지 않을까.
아, 해보러 가야지 씨발.
발키리 캠도 되는데 해보실?
내가 하러 간다.
그 뭐냐 그리고 하나 더. 아 나 볼베어링 아무것도 안 달았네. 그 뭐지? 걔 걔 걔 걔도 얘 들고 있잖아요. 방탄 기능 있음 방패처럼.
뭐가?
그러니까 들고 있으면은 그 저희 그 이동식 방패 들고 있으면 막아주잖아요.
아, 이거 정의야. <laughs> 글라즈 글라즈 이러고 있어 내가.
맞음.
아주 난다.
한번 해보실?
글라즈 개빡친다 이.
글라즈 개빡침 레알로.
극대노.
땅땅땅. 적 공격 도탄.
뭐요?
팅, 팅, 팅.
도탄되었습니다.
<laughs>
시즈기라도 올라갈 텐데. 이동식 방패 들고 아군 살리는 거. 글라즈 분노의
어, 그 마,
Secure the bombs.
총질.
그게 뭐야? 이동식 방패 들고 살린다고? 그런 게 있어.
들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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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요. 지지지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세요. 어.
어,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laughs>
가쁜 띠인데, 가쁜 띠.
여기 얘다 설치하면 끝나있다.
우와, 왜?
얘다 설치하면 끝나있다.
아, 여기 안 보이, 여기 보이는데? 아, 여기 안 보이는데? 어디다 설치하지?
그럼
예, 설치 안 됨.
어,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여기다 해놔야지.
Ten seconds.
밖에다 설치한다면서요?
어,
Five seconds left.
어디다 설치하게요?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
Get
아, 거기다가?
이런데 적당히.
ready to engage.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여기 설치하면 글라즈 저격하러 올 때 딱 보이셨어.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아, 좀 더 밑에 설치했어야 되는데.
아, 안 보임?
아, 안 보이, 이거 방전 안 된다, 얘가.
애들 들어오면 좀 하죠?
안 숨어지지.
레이.
이것은 이제부터 요카이가 처리하겠다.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아, 이제 움직여도 돼.
왜?
You're exposed.
이제 이렇게 하다가 가만히 있잖아요? 발각 안 돼요. 가만히 있으면 발각 안 돼요.
움직였다가 가만히 있으면.
네, 가만히 있으면. 좀 이따 드론 돌리면.
내 위치는 발견, 여기.
아, 뭐야, 씨발. 걸렸네.
벌써 왔나?
아, 이렇게 왔어.
와, 이, 올라왔다.
아무튼 밖에 설치된다는 걸로.
되네.
Drone incoming. Starting the
이걸로 좀 더 능동적인 spawn kill이 가능해.
와우, 야, 야.
이제 바로
이거 방탄 카메라야, 이 새끼야. <laughs>
이제 드론 바로 작동되거든요. 스페이스 안 눌러도 돼요.
아!
그러니까 에코도 에코도 그렇던데.
터졌다.
다녀갑니다.
One friendly remaining.
왔다리 많아가지고.
아씨, 어 뭐야, 언제 왔어 슬래지는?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언제 왔노 씨발려나. 개빠라네. 에코 자르고? 분명 이거 핑카가 오는 걸 봤는데?
조피아.
어케 왔노 씨발려나.
조피아로 부셔야겠다. 나는 나보다. 나는 남다. 텐.
맞다, 이거 연막 투시 되는 거 아시죠?
아, 광탄, 그거?
응?
광탄 카메라.
개사기.
되는 거.
여기 맵에서 진짜 개사기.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지하다. 하필 지하네. 하필 캠 들고 있는 카베이라 비지 렐 엘런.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괜찮아. 조피아가 부셔버릴 거야. 조피아님께서.
씨발 cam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발키리 cam만 세 개.
음. 아.
뭐 얼굴을 못 봐.
이가 보인다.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뭐지?
이 새끼들 나가서 나가서 캠 설치 하려고 부산왔네.
발키리 cam 설치하러 오는 건가?
Five seconds to go.
spawn kill 하려는 건가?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캠 던진 것 같아.
저기다. Cam 설치하나 보다. 설치했네.
네, 내처럼.
아니 진짜 spawn kill일 수도 있어. 근데 각도가 별로 안 나올 텐데.
에코.
반동 없는데? 엘엠지.
오! 야, 글라즈 연사속도 미쳤어.
엘엠지.
저 레이저 보이시죠? 가면 죽.
아니 그보다
아, 물론 내가 죽는다는 소리.
아니 그보다 뭐지? 글라즈 연소 속도 미쳤음 지금. 방금 보고 왔거든요? 방금 쏴봤거든요? 미쳤네. 아니 글라즈로 연사를 해 미친. 더더더더더.
I am deploying a drone.
아이씨.
<laughs>
아니 씨발 그걸 딱 깔쌈하게 들어가나 했더니 네. 어? 방금 드론 죽는 거 개빨랐어.
You have located a bomb.
뭐야? 캔슬된 거구나 이거. 죽는 게 빠른 게 아니라 캔슬된 거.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왜 저기서 다 죽는 거야?
그러게.
미친 말 보는 거. 아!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이씨 요카이가 함정이었어. 요카이는 함정이었다. 그렇게도 그거 툭 근접 공격으로 툭 한번 쳐서 레이저 나오게 하세요.
야, 바로 뚫어놓지. 레이저 안 나오게 하면 못하는데.
맞음. 오, 드론 들고 쏜다 미친.
이게 드론 들고 쏘는데. 상남자.
상남자. 하나는 에코고 그럼 못 가. 나머지는 드론 쏘.
저 방패 뒤에 뭔가 있다.
방패 뒤에는 뭐 고정 아님? 예? 고정 자석 아님?
맞아. 진짜서.
안됨 안됨. 가벽 있음. 진짜 나왔다. 뒤로 간다. 자리 뺏겨서 뒤로 간다.
그런 걸로. 위에, 위에 붙었다.
당신의 반응 속도 잘 보았다.
뭐 하시는 겁니까, Korean Heroes? 그러고도 플래티넘입니까?
플래티넘 이었던 것. 물 플래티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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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안 쏨? 일어나라 좀비야!
왜 안 쐈다니? 나 쐈어!
fifteen seconds left.
총알 안 나간대요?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나 계속 쐈어!
근데 왜 못 죽이고 넌?
총알이 백십칠 발에서 줄지 않는데?
근데 안 죽었어, 총알.
<laughs> 드론 들고 있어.
야, 나 진짜 억울한데, 이거?
<laughs> 방금 봄 드론 들고 있는 거?
야, 나 진, 아, 나 진짜 억울한데, 이거? 야, 나 총 계속 쏴고 에코 다 맞췄거든? 나 안 죽었어, 에코.
반성하십시오, Korean hero.
아, 버그야, 이거.
아까 전부터 드론 들고 있다 했더니 이거 항복의 의미였구만.
<laughs> 개웃기네. <laughs>
어, 어이가 없네, 진짜. 야, 야, 나 진짜 어이없어, 진짜 이거.
어우 씨발, 콜라 섞을 뻔했네. 소주에 콜라 섞으면 어떻게 될까? 존나 존, 아 갑분싸.
맥콜. <laughs> 맞잖아. 맥콜이 맥주 콜라인데.
그건 좀 많이 아닌 것 같은데.
Secure the bombs.
여기 설치되나? 오, 저기 설치된다. 개띠하네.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너무 없다, 이거.
너무 없다.
아,
하겠습니다.
존나 억울하다, 이거.
우리 동, 우리 방탄 카메라 귀엽죠?
어, 뭐야?
Loading new magazine.
나 순간이동했어.
Ten seconds left.
Jammer deployed.
Down to five seconds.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Setting the welcome mat.
이 드론인데 뭘 보십니까?
Deploying welcome mat. Wall fortified!
아, 진짜 어- 어이가 없는데.
글라즈 있나?
Camera activated.
역시 cancel됐어.
어씨.
Laying out the welcome. New feed activated.
어디로?
삼 층.
앞으로?
여기 퓨즈.
In my sights.
딱 내려갈 때, 씨.
얘 내려왔음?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아! 으아! <laughs>
설치한다, 설치한다. 안으로 들어왔음. 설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One friendly remaining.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efuser.
아니, 엘엠지 패치 있으면 엘엠지 들어야지. 왜, 이 씨발, 권총 방패를 들고 있노? 어?
닥쳐, 닥쳐, 닥쳐.
에베베.
뭐지?
자살하노.
어디, 퓨즈?
몰라?
A. A 맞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거기 안쪽에 있어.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아!
아, 까비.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엘엠지라 졌다.
인정. 에이스 각이었는데. 아닌가? 하나, 둘, 셋 잡고.
한 명 자살.
아, 한 명 자살. 까비.